안녕하세요. Full stack 개발자를 위한 코딩 기차입니다. 앞선 시간까지는 윈도우 환경에서 개발 환경을 구축하는 방법을 다루었습니다. 이번 시간은 Linux 배포판중에 하나인 Ubuntu에서 MariaDB와 Web server, 그리고 PHP, Java, Deno 등의 개발 언어들을 설치하고 설정해서 웹 개발 환경을 구축하겠습니다. 윈도우에서는 웹사이트에 접속해서 개발 관련 패키지들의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받고 GUI 설치 마법사 등을 통해 설치했는데, Ubuntu를 비롯해 대부분의 Linux 배포판은 터미널에서 명령어로 바로 개발 관련 패키지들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Ubuntu처럼 Debian 기반 Linux 배포판들은 패키지 매니저로 에이피티가 제공되며 에이피티로 거의 모든 개발 관련 패키지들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패키지는 Ubuntu의 기본 제공 repository로 설치할 경우 오래된 버전이 설치되기도 합니다. MariaDB도 Ubuntu의 기본 제공 repository로 설치할 수 있으나 다소 오래된 버전이 설치됩니다. MariaDB 최신 버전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MariaDB에서 제공하는 repository를 등록해야 합니다. 사용 중인 Ubuntu의 배포 버전을 선택하겠습니다. Ubuntu 이십사 점 영사의 codename은 Noble입니다. Repository를 통한 설치로 제공되는 MariaDB 서버 버전은 rolling 버전과 LTS 버전이 제공되는데, 영상 제작 시점에서 최신 GA 안정화 LTS 버전은 십일 점 사입니다. 십일 점 팔은 LTS 버전이긴 하나 RC 버전입니다. 여기서는 GA 버전은 아니지만 보다 최신 LTS 버전인 십일 점 팔을 설치하겠습니다. Repository mirror 주소는 기본 제시된 주소대로 하겠습니다. 화면을 스크롤하면 선택한 설정에 맞춘 repository를 통한 설치 방법이 제시됩니다. 복사해서 터미널에 붙여넣으면서 설치할 수 있으나 여기서는 직접 타이핑하겠습니다. 패키지 관리자가 에이치티티피에스를 통해 데이터 및 패키지에 접근하게 해주는 패키지와 curl이 필요합니다. MariaDB GPG 키를 curl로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MariaDB repository를 등록하는 방법은 공식 문서에는 multiline style apt 포맷으로 주로 설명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single line style apt 포맷으로 등록하겠습니다. 아키텍처는 에이엠디 육십사로 설정할 것을 권장합니다. 삼십이 비트 OS 아키텍처는 더 이상 사용되지 않는데 OS 아키텍처를 설정하지 않으면 apt update 시마다 삼십이 비트 OS 아키텍처에 대한 repository도 같이 갱신을 시도하다가 실패했다는 경고를 보게 됩니다. Ubuntu 이십사 점 영사를 사용한다면 noble을 명시해줘야 하는데 직접 codename을 사용하는 것보다 backticks command를 사용하면 codename이 자동 치환되게 할 수 있습니다. 추가된 repository가 반영되게 업데이트하겠습니다. MariaDB 서버를 설치하겠습니다. MariaDB의 최신 GA 안정화 LTS 버전은 십일 점 사이지만 여기서는 십일 점 팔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운영 서버라면 십일 점 사가 적합하지만 개발 환경에서는 개발 완료 후 서버에 배포할 시점이면 최신 GA 안정화 LTS 버전이 바뀌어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repository를 통해 설치할 경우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가능하므로 RC 버전을 설치해도 운영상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기도 합니다. 설치가 완료되었으면 MariaDB secure installation 명령어를 실행해야 합니다. 아직 root 계정의 비밀번호가 없으므로 엔터를 입력하겠습니다. Unix socket authentication으로 인증할지 물어보는데 N으로 설정하겠습니다. Unix socket authentication으로 인증하게 설정하면 운영체제의 실행 사용자가 root 계정일 때 인증되는 방식입니다. 참고로 MariaDB 십 점 사부터는 운영체제의 실행 사용자가 root 계정이면 설정과 상관없이 Unix socket authentication으로 인증이 됩니다. 즉 운영체제의 실행 사용자가 root 계정이 아닐 때만 MariaDB의 root 계정 비밀번호로 인증합니다. MariaDB의 root 계정 비밀번호가 설정되어 있지 않으므로 Y를 입력하겠습니다. 새로운 비밀번호를 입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똑같이 입력하겠습니다. 나머지 설정들도 환경에 맞게 설정하겠습니다.
잘 설치되었는지 확인 겸 MariaDB 모니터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종료는 exit를 입력하면 됩니다. 웹서버로 NGINX Web server를 설치하겠습니다. Apache HTTP 서버는 씨텐케이 문제가 있어서 요즘은 모던한 NGINX Web server의 선호도가 더 높습니다. 또한 Apache HTTP 서버는 에이치티티피 쓰리에 대한 지원 계획이 아직 없으나 NGINX는 새로운 기능들에 대해서도 발빠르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Ubuntu 이십사 점 영사에서 기본 제공되는 repository로 설치하면 NGINX 일 점 이사가 설치되는데 NGINX 일 점 이오부터 에이치티티피 쓰리를 지원하므로 repository를 추가로 등록해야 합니다. 그러나 NGINX에서 제공하는 repository로 설치하면 NGINX 설정 디렉토리의 구조가 다소 상이해지므로 여기서는 Ubuntu 이십사 점 영사에서 기본 제공되는 repository로 설치하겠습니다. 최신 NGINX를 설치하는 방법은 PHP 관련 카테고리에서 별도로 설명하겠습니다. 개발 IDE 툴은 로그인 사용자로 실행하므로 개발 환경에서는 웹서버 실행 사용자를 로그인 사용자로 변경해야 프로그램적으로 파일 생성 등의 기능 구현이 가능해집니다. 개인적으로 CLI 환경의 텍스트 편집기로 Vim 편집기를 선호하는데 익숙지 못한 사용자를 위해 단축키를 같이 표시하겠습니다. NGINX를 reload해서 반영하겠습니다. LAMP stack에서는 피에이치피를 에프피엠으로 연동합니다. PHP 에프피엠을 설치하면 PHP 씨엘아이도 같이 설치됩니다. PHP 환경 설정을 하겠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개인적으로 Vim 편집기를 선호하는데 익숙지 못하다면 nano 혹은 GUI 텍스트 편집기를 사용해도 됩니다. Vim 사용법은 Vim 텍스트 편집기 카테고리에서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에러 로그를 기록할 파일 경로를 설정하겠습니다. 특히 개발 환경에서는 에러 로그도 로그인 사용자 권한으로 기록되므로 로그인 사용자 계정 소유의 디렉토리에 로그가 기록되게 하면 좋습니다.
우리나라 경도 위치에서는 timezone이 평양으로 표시됩니다. 눈에 거슬린다면 아시아 서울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국어를 지원하는 웹 애플리케이션 등을 고려할 때 ETC 유티씨로 설정하는 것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결과를 출력할 때 timezone 옵션을 통해 얼마든지 쉽게 해당 지역의 시간으로 출력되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날짜 정보를 디비에 저장할 때도 과거에는 데이트 타입을 많이 사용했다면 요즘은 아이에스오 포맷 형식의 바차로도 많이 저장하는데, 이때도 Zulu timezone 값이 저장되려면 ETC 유티씨로 설정하는 것이 유용합니다. PHP-FPM 실행 계정도 로그인 사용자 계정으로 변경하겠습니다. Listening 계정도 로그인 사용자 계정으로 변경하겠습니다. PHP 로그가 기록될 디렉토리를 생성하고 계정 소유를 로그인 사용자 계정으로 설정하겠습니다. PHP 에프피엠을 재시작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언어들은 해당 언어의 패키지 관리자를 통해 모듈을 설치하고 이를 프로젝트 관리 툴에서 관리하지만 피에이치피는 보통 시스템 패키지 관리자로 모듈을 설치하므로 에이피티로 PHP 모듈을 설치해야 합니다. 피에이치피에서 MariaDB와 연동할 때도 에이피티로 PHP 마이에스큐엘을 설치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PHP 모듈들도 같이 설치하겠습니다. Curl, zip, XML, GD, mbstring 모듈은 추천이라기보다 PHP 개발 시 많이 사용되는 거의 필수 모듈들이라서 위례 설치부터 하고 보통 개발하게 됩니다. 요즘은 TLS 보안 인증서로 웹 애플리케이션을 서비스하는 것이 필수가 되었습니다. 개발 환경에서도 운영 서버 환경처럼 인증서를 적용해서 테스트하려면 mkcert를 추천합니다. path가 잡혀있는 슬래시 usr 슬래시 local 슬래시 bin 디렉토리에 mkcert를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실행 권한을 주겠습니다. mkcert가 내부적으로 사용하는 라이브러리들의 묶음셋 보안 툴의 설치도 필요합니다. mkcert가 localhost에 대해 발급하는 인증서들을 root 권한 서명이 있는 인증서로 브라우저들이 인식하게 설치하겠습니다. localhost에 대한 인증서 파일을 생성해서 보안 프로토콜로 개발해도 되지만 저는 실운영 도메인에 대시 dev를 붙여 운영 환경과 유사하게 개발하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슬래시 etc 슬래시 hosts 파일에 개발할 도메인을 등록하겠습니다. 인증서를 어느 위치에서 생성해도 무관하지만 운영 서버에서 인증서를 Let's Encrypt로 생성한다면 경로를 맞춰주는 것이 개발 환경의 설정 파일을 쉽게 운영 환경의 설정 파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Let's Encrypt의 작업 디렉토리가 슬래시 etc 슬래시 let's encrypt이므로 슬래시 etc 슬래시 mkcert 디렉토리를 생성하겠습니다. 사용자 계정 권한을 주고 해당 경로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Let's Encrypt는 archive 슬래시 도메인명 디렉토리에 인증서가 생성되지만 실제적으로는 lib 슬래시 도메인명 디렉토리의 symbolic link 파일이 인증서로 설정되므로 lib 슬래시 gicha 닷 org 디렉토리를 생성하겠습니다. 개발 환경에서는 실제 도메인 뒤에 대시 dev를 붙여 서비스하지만 URL 주소 이외의 설정은 모두 대시 dev를 붙이지 않는 실제 도메인으로 해야 개발이 끝난 후에 실운영 서버에 반영할 때 편리합니다. 인증서 파일명도 key file 옵션과 cert file 옵션을 통해 Let's Encrypt의 인증서 파일명과 맞춰주겠습니다.
mkcert는 와일드카드 도메인에 대해서도 인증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유효기간이 이 년 삼 개월이나 되므로 갱신 등의 작업 없이 거의 쭉 사용 가능합니다. 최종 생성된 파일은 두 개의 PEM 파일입니다. 그러나 root 권한 서명이 있는 체인 점 pem 파일을 설정하지 않으면 일부 브라우저에서는 공개키의 인증서를 신뢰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인증서를 등록할 때 공개키로 cert 점 pem보다는 fullchain 점 pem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fullchain 점 pem 파일은 cert 점 pem과 체인 점 pem이 모두 포함된 인증서 파일입니다. mkcert로 발급하는 인증서들은 로컬에서 root 권한 서명이 있는 인증서로 인식하게 설치했으므로 mkcert에서는 체인 점 pem 정보가 없어도 되지만 최종 실운영 서버에 적용할 땐 fullchain 점 pem 파일에 대한 설정으로 바꾸는 귀찮은 작업이 생길 수 있습니다. CA root 인증서가 있는 경로는 CA root 옵션으로 알 수 있습니다. root 씨에이 점 pem 파일을 복사해오겠습니다. 경로가 다소 길기 때문에 command substitution으로 앞선 명령어의 결과가 치환되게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Let's Encrypt의 파일명과 맞춰주겠습니다. cert 점 pem과 체인 점 pem을 합쳐서 fullchain 점 pem 파일을 생성하겠습니다. 총 네 개의 PEM 파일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들은 Let's Encrypt의 인증서 파일들과 동일하게 맞춰준 파일명입니다. 제이디케이는 현 시점의 최신 LTS 버전인 OpenJDK 이십일을 설치하겠습니다. 자바의 여러 버전을 설치했다면 Update Alternatives를 통해 원하는 버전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 하나의 버전만 설치된 상태이지만 자바가 설치된 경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치 후 path가 자동으로 설정되므로 바로 사용 가능하지만 자바로 구현된 애플리케이션 혹은 자바를 이용하는 애플리케이션 중에는 Java Home이 설정되어 있어야 실행되는 경우가 있으므로 Java Home은 설정하겠습니다.
재로그인부터 반영되는데 소스 명령어로 동일 shell에 바로 적용시키겠습니다. 자바 프로젝트를 위한 프로젝트 매니저로 Gradle을 설치하겠습니다. Gradle 최신 버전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SDK MAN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에이피티로 Gradle을 설치하면 너무나 오래된 버전이 설치됩니다. 현재 Gradle 설치는 에이피티에서는 지원하지 않는다고 봐야 합니다. 새로운 세션부터 SDK MAN을 사용할 수 있으나 작업 중인 터미널에서도 계속 작업하려면 SDK MAN의 초기 설정을 적용하면 됩니다. 에스디케이로 Gradle을 설치하겠습니다. Gradle로 실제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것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자바로 개발한다면 컴파일 작업이 요구되므로 build 관리자가 필요합니다. 요즘은 Gradle 같은 프로젝트 관리자로 build까지 처리하므로 Apache Ant 같은 build 관리자의 니즈가 줄어들었지만 특정 작업에 특화된 처리가 필요할 때는 Apache Ant가 요긴하므로 개인적으로 항상 설치합니다. 물론 특화된 build 작업을 안 한다면 없어도 무방합니다. 자바스크립트를 위한 runtime 언어는 이미 Node.js로 생태계가 구축된 상태이지만 표준 ECMAScript와 괴리가 생기고 있어 개인적으로 Deno를 추천합니다. Deno는 Node.js의 일부 모던하지 않은 방식들과 엔피엠의 의존적인 패키지 관리로 인해 표준 ECMAScript와 괴리가 생긴 점들, 그리고 파일 입출력에 대한 보안 문제점들을 개선하고자 Node.js의 원저자인 라이언 달이 새롭게 만든 runtime 언어입니다. Deno 실행 경로가 path에 자동으로 추가되지만 터미널을 새로 실행해야 됩니다. 작업 중인 터미널에도 path가 반영되게 하려면 소스 명령어로 현재 shell에 바로 반영시킬 수 있습니다. 잘 반영되었는지 Deno 버전을 확인하겠습니다. Deno를 daemon으로 관리해주는 Denon도 설치하겠습니다.
Denon의 마지막 업그레이드는 이천이십이 년이라서 공식 문서에는 unstable 옵션이 사용되는데 deprecated 된 옵션이므로 제거하고 설치해야 합니다. 글로벌 옵션도 필요하게 바뀌었습니다. Denon의 업그레이드는 간단히 Denon 명령어 뒤에 업그레이드 옵션을 주면 되는데 이 역시도 deprecated 된 unstable 옵션이 내부적으로 사용됩니다. Denon upgrade 명령어는 Denon의 재설치 명령어이므로 설치 명령어에 R 옵션을 추가하는 방법으로 실행해야 합니다. 윈도우 오에스 환경에 익숙한 사용자들이라면 Ubuntu에서의 작업이 낯설고 불편하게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일일이 개발 관련 애플리케이션들을 찾아다니면서 다운로드하고 설치할 필요가 없고 그래픽 등의 과도한 리소스 비용이 들지 않아서 빠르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Web server와 PHP 등을 더 설치했음에도 불구하고 윈도우에서의 작업보다 훨씬 더 빠르게 작업이 끝났습니다. 여기서는 직접 타이핑하고 설명하면서 설치했는데 설명 없이 명령어를 복사해서 붙여넣으면서 실행했다면 보다 빠르게 개발 환경 구축이 끝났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